아니, 퍽 덱이야. 맨 위에 하얀색으로 스킬 있잖아요. 그 옆에 파란색으로.
맨 위에.
아주 맨 위에.
아주 맨 위에. 이거?
방송 좀요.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이거 중에 어디 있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5가지 클래스가 있잖아요.
음, 음,
그 위쪽이요.
음, 음. 들어갔어.
방송 좀 볼게요. 아, 거기 오케이 누르시고 어디 보자. C님, 아머 위주 하실 거예요?
음.
속도 위주 하실 거예요?
속도 어때? 속도 좋다.
아, 사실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C님 그 아머 입으셨죠? 젤로 단단한 거.
음.
그러면요, 이게 세 번째 카테고리에다 플러스해서 최대한 거기다 다 투자하세요, 우선.
뛰는 모양?
아니, 아니, 아니. 세 번째, 아니, 그러니까 그 가로로 있잖아요. 가로로 세 개.
음.
그래서 플러스 세 번째 거.
이거?
아니, 세로로다. 세로로 세 거. 그래서 아머로라는 게 있어.
어,
아머로.
아머르?
거기 왼쪽에 플러스 있잖아요.
아머르가 어디지? 이건가? 아닌데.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하고 플러스 있잖아요.
어.
거기다 누르시면은 그게 추가돼요.
이렇게 지금 된 거 맞지?
방송 좀요. 네, 누르고 있으세요.
쭉?
예. 그게 아머의 성능을 향상시켜주는 거라서.
왜 이거 의자를 줘?
아, 저도 퍽은 자주 깜빡해서 사실 그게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나름대로 좋은데, 그러니까 맹신할 건 안 돼서 이제 스킬 포인트 다 쓰셨을 거예요.
됐어.
네, 그리고 그거 아머로 거기 이게 세로, 아니 가로로 쫙 있잖아요. 그거 클릭해서 착용해 주시면 돼요.
어떻게 처리한다고?
그러니까 아머로 그 가로로 쫙 있잖아요. 더블 클릭. 네, 하셨네.
된 거야?
예, 네. 그리고 이제 게임 해야 되는데 아무도 안 들어오네. 결국은 방을 새로 파는 수밖에. 혹시 보시죠. 들어오시죠. 이거라면 레벨도 좀 높고 그런 애들 들 거예요. 아, 왜 이러지 갑자기. 이번 거 레벨 좀 높으니까 좀 주의 좀 해주세요.
뭐 난 준비할 게 있나? 가지고 뭐 총 하나 들고. 나도 보자무기 하나 사야겠구만. 보자무기 추천.
무슨
서머시관 종류에서.
서브먼 지금 거기 톰슨 익스고요. 톰슨. 아, 레벨이 안 된다. 아, 그러네. 레벨이 안 돼. 잠깐, 레벨 제한이 몇이었지? 아, 맞다. 스인 그거 안 하셨다.
뭐.
그거 이게 공식 그게 있어요. 공식 페이데이 공식 그룹. 거기 스팀에 있는 건데 거기 가입하면 무기 존나 많이 줘요. 이게 전용 무기.
아, 진짜?
네. 네, 우선 나중에 하고 P90 쓰세요. 우선 P90.
80만 원인데?
에? 아, 별로 안 되네. 우선 사세요.
접접.
네, 게임 시작할게. 빨리 사세요. 빨리 사세요.
샀어.
네, 이제 준비합니다.
가자.
시작합니다.
와, 여기 고랩들 사이에 끼니까 뭔가 기분이 좋은데?
겸손해줘야 되는데 이거. 참고로 저기 500짜리 있죠.
뭔 겸손하냐.
500짜리. 500짜리 주의하세요. 제가 그렇게 확신 안 가니까.
자, 읊어보거라. 이번 작전은 무엇인가?
그 저번에 그 감옥에 갇힌 애 있잖아요.
어,
걔 스토리상 걔 빼내기 전 이야기인데 잠깐만.
어.
어디 보자. 안 되겠다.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뭘 훔쳐오는 거야?
훔치는 거 아니고 그러니까 정보를 찾아야 되는데
아, 지금 그러니까 비밀 감시국 같은데 잠입해가지고
이거 안 되겠다.
정보를 빼오는 거구만.
아니죠. 여기 저 현재 이거 좀 넣어놓고 지금 집중이 잘 안 돼서. 역시 아, 여기도 여기 있구나. 오케이, 레디. 그러니까 좀 긴데 게임하면서 우선 여기 있는 하얀색 옷 입고 있는 애들 다 죽이세요. 그럼 이제 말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여기 치과 의사라는 의뢰인이 있어요. 말이 치과 의사지 하는 지금 범죄 그건데 이고요.
아, 나쁜 새끼구만.
저희가 걔네한테 어떤 반강제적으로 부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를 빼내기 위해서는
어,
걔를 감옥 가서 할 수는 없어요. 맞다. 저기 이게 실험 저기 삼각 플라스크 있잖아요.
어.
여기 스님 웬만해서는 들어가지 말아주세요. 제가 잘못하면 저 돈 엄청 많이 벌 수 있는데 근데 그거 만들려면 좀 실력이 돼야 돼서 당장 스님 하기에는 잘못하면 실수하면 저 다 날아가 버리거든요.
위험해? 음.
자, 계속 이야기하자면 여기 지방 그 군수를 자극해야 돼요. 그러려면 여기 주의원.
군수가 뭐야? 아, 의원?
예, 자극해야 되는데, 아, 판사를 자극해야 되는데 걔한테 돈 대주고 있는 애들이 이 하얀색 정장, 아, 이거 총을 쏘면 돼요, 여기에.
아, 통수네. 그렇군. 자, 타는데 아무것도 없다, 야.
아, 가끔가다 이거 돈방스 나오는데 쓰이님은 자동차 뒤에서 문을 열 수 있어요. 잘 보면은 그 뭔가 있거든요.
그러네.
거기서 돈 가져와 주세요. 다 털어보세요, 다.
아, 뭐야, 이거.
자, 계속 하자면은 아까 비어 있을 때도 있어요.
이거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이거?
비어 있을 때도. 우선 걔를 압박하게 해서는 걔한테 돈을 대주는 여기 갱단이 두목을 죽여야 돼요.
어허.
그래서 그 두목을 죽이기 위해서 현재 여기 걔 기지준 하나인 데가 여기에 기지준.
걔를 죽이러 온 거네. 아, 걔를 자극해서 걔를 오게 만들어야 되는구나.
아니, 우선은 걔는 여기 안 오고 이게 맵이 두 개예요. 여기서 걔에 대한 정보를 찾아낸 다음에 걔한테 걔네 집에 쳐 들어가는 거죠.
아, 정보를 찾는 거구나, 지금.
예, 여기 있는 정보.
지금 다들 어딨냐?
네, 현재 작업 중이에요.
지금 뭐야, 이거? 설치하면 돼?
아, 현재 저기 주유소쯤에 거기 기름통 있거든요.
아, 기름통 옮겨?
마크는 안 되네. 거기 가져와서 올려온 다음에 불 쏘시면 돼요. 다 뒤져보셨어요?
아래는 다 뒤진 것 같아.
오케이. 일 잘해주시니까 좋군요.
Sit down! 새끼야, 엎드려. 뚠뚠뚠뚠뚠. 간만에 착한 짓 하니까 좋은데? 나 이런 사람이야. 야, 기름통 없는데? 이미 다 가져간 건가?
아이, 그 잘 찾아봐야 돼요. 그거 워낙 잘 숨겨져 있어서.
기름통이 어딨나?
참고로 이 맵이 엄청 돈을 벌 수 있어요.
어? 너 뭐야, 이 자식아. 일로와. 묶어주겠어. 나 옷이 일어서는지 몰라도 엄청 느리다.
아, 그거, 아, 그런가? 아, 스킬이 있는데, 아, 지금쯤 찍을 수 있으려나? 신이 안 가네.
지금 다들 뭐하니?
현재 작업 중. 현재 경찰 좀 안 오잖아요. 제 현재 손을 써서 현재 안 오게 하는 거니까 오해하는 버그인 걸로 오해하지 마세요.
너무 너무! 야, 스마트폰 버려, 임마, 이 새끼야. 저 경찰차 아니야?
네, 경찰 오기 시작하네요.
현재 주유소는 오지 마시고요. 이제 건물로 들어가셔서 방어하고 계세요.
어머, 오케이.
예, 이거 여기서부터 이제 적 진짜 많이 오니까. 현재 네, 2층에서요 최대한.
2층에서? 1층에서? 2층에서 해야지.
우선 여기 작업하고 있는 애들 좀 방어하고.
야, 주유소 폭발시키려고 지금 10% 설치하는 거야?
예, 현재 걔를 좀 더 자극하기 위해서.
어.
한번 여기 구경해 보세요. 뭐, 거기 2층에서 발판에.
Enemy, enemy, enemy!
이거 은근 장면 재밌으니까.
Enemy, enemy! 쟤 또 왜 앉아있어?
오, 역시 주유소는 폭발되는 모습 볼 때마다 정말 쾌감이 넘쳐. 저 마약 좀 만들고 있을게요.
나 이래봐도 FPS 출신이야.
자,
너 2층 다 털었지?
예, 잠시만요.
죽이기만 할게.
예,
자식들아.
마약 하나 만들었습니다.
오케이. 그니까 지금 우리 작전은 뭐지?
우선은 이게 헬기의 조종사가 이제 하나 이렇게 와이어를 줄 거예요.
그래서 지키기만 하는 거야? 와?
좀 단단한 거, 튼튼단단한 거.
어.
그걸로 지하에 하나의 비밀기지가 있거든요. 거기 문을 열어야 돼요.
아, 그걸로, 아.
예, 차로 끌어서 차하고 연결해서.
무식하구만. 잘하고 있나, 자비?
네, 우선 여긴 잘 오지 마시고, 아, 우선 재료가 없게 위험하진 않지만. 클로커, 클로커, 클로. 잡았다. 아씨,
여기 안에 뭐 있는 거 같은데?
뭐요?
여기 나 있는데.
아, 거기 문 따지 마시지.
이 뭔데?
아, 거기 현재 마약 제조하고 있는 건데 방어해야 돼요, 거기를.
아.
아, 왜 따셨어요?
아, 니가 이거 총 쏘면 열린다길래 니가 다 닫아놓은 거였어?
아, 그거 원래 닫혀 있는데 일회용이에요, 닫혀 있는 거.
야, 헬기였다.
어디지? 아하.
내가 책임지고 엄호하고 있을게, 여기. 오, 사무라이, 사무라이!
알아서 해보세요.
어. 개새끼들.
쓰이님 그 2층에, 아니 저기 여기 이쪽으로 밑층에 내려오셔서 최대한 방어하고 계셔주세요.
알았어요.
이제부터 상당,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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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2층에서 방어하지 말고? 너 어딘데?
이쪽이요, 이쪽. 여기 방에서.
아, 니 왜 안 보이냐?
엄폐물도 그렇게 적진 않으니까.
내 밑에 있냐?
예. 예, 전 작업하러 들어갈게요.
아. 여기서 뭐해?
참고로 지하는 제가 들어오라 할 때 와주세요.
아하.
이거 잘못하면요 이 게임이 진짜 오래 걸리니까.
쉣!
오케이, 작업하러 들어갑니다.
빨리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저 나가, 저 새끼 저건 자꾸.
그래서 방어는 도와드려야 되니까. 아, 맞다. 위층에서 저거 높았네? 귀찮려나?
미층 뭐?
아, 저 마약 가방 저 가지고 올게요. 잘못하면 경찰이 훔쳐가서.
내가 가져올까?
아, 제가 가져가고 있어. 제가 하는 편이 그나마 더 안전하니까. 여기 있다. 저 절대 훔치지, 절대 다른 애들이 가져가지 못하게 해주세요.
방금 여자 목소리 난 거 같은데? 우리 팀 역해가 있나?
예? 네, 이렇게 캐릭터가 있어요. 그게 접니다.
아우, 쉣!
아, 맞다. 이렇게 두 마리가 있었나? 아, 두 마리 있었다. 일단 이번 판 끝나고 페이데이 공식 그룹 가입하는 거 이따 알려드릴게요. 그거 안 하면 게임하는데 좀 큰 지장이 있습니다.
후후!
Get the right one to the code reader, and that should lead us straight to the commissar. We know the commissar called us from Georgetown. Look for something related to that place. Georgetown.
아, 쉣.
조지타운.
얘 언제 들어왔냐, 이 새끼야? 어? 왜 창문으로 들어오구나? 어이씨.
네, 창문으로 막 돌입하니까.
야, 이거 서브머신 개 좋다.
쓰이님 이제 지하로 그 마약 가방 들고 들어오세요.
알았어. <clears throat>
맞다, 여기 설치했어요. 아, 씨발.
Georgetown. Search through the files, the maps on the wall, anything that can pinpoint his exact location.
아, 쓰이님 위험한.
아, 예, 방송해. 아, 캡틴 아메리카! 오케이, thank you. 아, 나 총 하나만 챙기고 올라 했지. 자, 챙기고 내려갈게.
아, 예. 마약 가방 가져오셨죠?
어.
그거 컴퓨터 근처에 있어요. 컴퓨터 근처에 던져놓으세요.
알았어, 알았어. <clears throat> 컴퓨터가 어딨어?
아, 맞다. 나 그래서 티가 났구나.
야, 나 내려왔는데? 아, 여기구나. 어, 나왔어. 어, 얘, 언제 들어왔어? 이 자식아! 야,
여기서 바코드란 게 있거든요. 그건 드시지 말아주세요.
어디다 뿌려놔?
컴퓨터 앞에.
컴퓨터가 있어. 아, 저기 있구나.
아, 드리면 내가 해야 돼.
오, 야, 미사일 있다, 미사일. 야, 건들지 말라 했지, 너가? 아이씨, 나도 건들 뻔했다, 야.
아, 그거 안 터져요. 싸도 돼요.
야, 뭐 있는데?
이게 막 네모난 게 있거든요. 아, 그거 먹지서 마시지.
아, 그니까, 니가 먹어도 된다며.
<laughs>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아니, 네, 아, 괜찮아요. 당장은.
판매 내역 같은 거야?
네, 근데 저희 컴퓨터 현재 사용되고 있잖아요. 이게 맞는, 이게 여기가 상당히 어려운데, 여기 지도 같은 거 있죠? 여기.
지도 보인다.
여기서 여기 맞는 상품에서 찾아서 걔가 알려줘요. 조지타운이었지. 여기 조지타운 보시죠?
어.
여기 이저가 관련된 상품에 바코드가 있던 거예요.
아, 그거 바꿔 찍으면 되는 거야?
예, 근데 이미 우리가 이미 빨리 해놔서.
오케이.
아, 이거 위험한데. 선생님, 여기 꼭 방어해주세요. 저 컴퓨터 못 건들게.
오케이, 걱정하지 마.
저 마약 좀 만들고 올게요. 선생님 돈 벌게.
어. 오케이. 갔다 와. 나만 믿어.
분명 마약 가방 하나에 얼마였더라.
여기 다 위에 있어요. 매일 방어하는 거 아니야? 지금 할 거 더 있어?
아, 이제 거기는 됐는데 스인이 거기, 아, 마약 상자, 아, 아니다. 그건 위험하다. 스인님 하기.
할 거 더 있어?
아, 저희 돈 벌기 위해서.
아, 돈 벌려 지금 다가 있는 거야? 오, 쉣. 와봐, 이 새끼야.
아, 스인님, 그 마약 가방, 아, 맞다.
어.
제가 그쪽 갈게요.
어.
그 마약 가방 챙기시고요, 우선은.
어.
아, 정말 괜찮겠나. 챙기시죠? 총알 챙기시고.
왜 안 맞아?
챙겨, 챙겼어, 챙겼어. 따라가?
그렇다. 우선은 잠깐 여기서 좀 더 챙기고. 저거 무기 가방 두 개는 제가 할 테니까 저 위로 올라가세요. 이제 마약 만드는 데 있거든요. 아까 제 씬이 제가 열지 말라 할 때 그
아, 걸로 가?
네, 거기로 가세요.
알았어.
불도저? 뭐 알아서 하겠지 좀만 더.
Motherfucker!
저거 최대한 최대한 멀리 떨어져주세요. 저한테.
아, 존나 아파. 에. 쉣. 마약 제조하는 데로 왔어.
예, 거기서 뻐겨주세요. 아, 맞다. 저 마약 제조해야 되겠다. 스님, 저 무기 가방 좀 가져와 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나중에?
어디 있는데?
지하에 있는 거 제가 먹으려다 한 거예요.